안녕하십니까, 도현사주입니다. 원래 2020년 경자년 양띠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 동물 형상으로 봤을 때는 양이 순한 양이죠. 순한 동물이죠. 순한 동물, 순하고 좀 어떨 때는 좀 우유부단하고 사람이 좀 순박하고 이런 형태인데, 실제로는 실제 그런 분도 계시지만, 양띠, 양의 성향을 가진 분도 계시지만은 활동적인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양띠는 굉장히 잘 돌아다닌다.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좀 싸돌아다닌다. 활동적인 사람이다. 여기 갔다가 저 갔다가 항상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고, 이 양띠인 분들이 예감, 꿈, 예감, 직감 이런 게 조금 잘 맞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조금 음식과 연관된 직업이 괜찮습니다. 음식, 요식업, 식품업, 음식업, 꼭 요리를 하는 게 아니고 편의점도 음식업이죠. 식품업. 그래서 먹는 거, 음식과 연관된 계통의 직업 괜찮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부동산, 땅과 연관된 거죠. 부동산, 땅, 부동산, 건축, 설계, 인테리어, 토목 이런 거, 아니면 땅에서 뭐 기르고 키우는 거, 야채, 채소, 곡물, 농장, 농축산물이죠. 농축산물, 뭐 꽃, 원예 이런 거, 아니면은 쌀, 밀가루, 팥, 콩, 떡, 아니면 짐승, 가축, 애견 이런 형태. 그래서 이 양띠인 분들이 양이 밭에서 이제 그 잔디에서 막 뛰어놀죠. 그래서 활동성도 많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친화력도 좋고, 그리고 이제 사람이 먹는 음식 계통, 그리고 이제 부동산 계통, 건설업 이런 거, 그런 부분에 이 활동, 건설업이 이제 부동산이나 건설업 하시는 분들은 활동성이 강해야지 합니다. 귀찮으면 못 가죠. 그래서 활동성, 여기 갔다가 저 갔다가 땅 보러 다녔다가 집 보러 다녔다가 활동성, 지방도 가고 왕래하고, 그래서 활동성이 강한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직업은 아까 고려 형태가 괜찮은 형태인데, 원래 경자년을 봤을 때는 아주 좋다기보다는 그래도 원래는 좀 원진살 들어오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될 부분, 금전 부분, 일 부분, 가족관계, 배우자 부분, 그리고 원래는 이성이 없는 분들은 이성이 들어올 수도 있고, 때로는 이성이 있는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의 장단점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원래 2020년 경자년에서는 이제 상반기 지나갔죠. 이제 하반기죠. 하반기. 하반기 운을 보면은 다른 운세로 봤을 때는 일단 원래 이제 양띠 운은 괜찮은 달은 원래 초반에 한번 변동을 해야 되죠. 초반에 한번 뭐 이사를 한다든지 직장 변동, 초반에 한번 변동하는 게 들어와 있고요. 한번 변동을 하고 정착을 하는 운이 3월달입니다. 3월달. 원래 3월달부터 조금 정착할 수 있는 운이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이 양띠는 하반기 운이 괜찮습니다. 2020년 경자년 지금 이제 상반기 지나갔죠. 이제 하반기 들어오면서 하반기 10월달, 11월달, 12월달 요 사이에 괜찮게 흘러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인데, 원래 11월달 중점으로, 그래서 하반기는 이 양띠 운세인 분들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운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달은 3월달이 괜찮았고 11월달 기준이죠. 그때 한번 괜찮게 흘러갈 수 있는 형태인데, 일단 이 양띠인 분들은 원래 초반 작년 12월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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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1월달, 2월달 요 사이에 한번 변동합니다. 뭐 이사한다든지 직장 변동, 한번 자리 이동, 수 변동을 한번 하고 이제 3월달부터 이제 정상적인 궤도로 흘러가고 11월달에 한번 상승할 수 있는데 3월달에 좀 좋아지려 하다가 4, 5월달 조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 조금 유의를 하시고 이제 지나갔죠, 그거는. 그래서 원래 상반기 끝나고 하반기에는 운이 한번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래서 양띠 운은 이제 하반기 운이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이대별로 이제 양띠 운세를 보면은 일단 91년생, 이제 그 전에는 이제 18살 고2죠. 그래서 고등학생이라서 넘어가고, 91년생 30살이죠. 30살. 30살부터는 원래는 이 양띠인 분들은 30살 금전 손해 볼 수 있다. 금전, 재물의 손재, 손해, 재물에 대해서 조금 손해 볼 수 있습니다. 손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금전 거래 조심하셔야 되고, 투자 같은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 30살 91년생 분들은 금전의 손실, 그래서 돈 재물 나가는 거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원래는 일이 좀 힘듭니다. 일이 예전보다 일이 조금 늘어났죠. 일이 좀 힘듭니다. 힘들기 때문에 업무가 힘들다. 그리고 내가 원래는 말을 조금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말을 많이 하든지 내가 말을 많이 하든지 원래는 내가 업무 양이 많고 힘이 든 형태죠. 예를 들어서 119 구급대원 원래 엄청 힘들죠. 그분들이 원래 뭐 이제 긴급 출동이니까 출동이 많은데, 이제 원래는 그 따로 이제 그 위생복인지 그 뭐 방수복인지 따로 옷을 또 입어야 되죠. 코로나 바이러스 침투 때문에. 그래서 옷을 더운데 옷을 두 겹을 입고 일을 더 많죠. 원래 일이 많은데 일이 더 중복됐죠. 그것처럼 91년생 30살 분들은 원래 일이 더 많다, 더 힘이 든다, 더 필요하다. 그리고 조심하셔야 될 거 금전 손실, 손해, 그리고 여자 부분도 손해, 손실, 이런 부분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79년생 42이죠. 42. 원래 이분들도 힘듭니다. 원래는 조금 힘든데 일은 하는 일은 괜찮은데 원래 일은 좀 힘들게 업무를 진행한다. 원래 이분들은 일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불평, 불만, 원망 이런 게 발생합니다. 뭐 서비스업을 하면 손님들과 자꾸 트러블, 마찰, 뭐 크레임 이런 거 들어오고, 그리고 직장 내에서 사람들 일부분과 거래처 이런 부분들 자꾸 불평, 불만, 나 열심히 했는데 와 이랬느냐, 다시 해라, 새로 해달라, 이런 식으로 원래는 원진살이 강하기 때문에 원망, 불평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특히 조심하셔야 될 거는 79년생 42살 이분들은 원래 배우자 부분과 조심하시면, 배우자분 원래 잘못하면 이혼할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원래 이제 경제 흐름이 안 돌아가다 보니까 가정이 깨진 경우도 있습니다. 뭐 이혼 안 하시면 좋겠지만 그래서 별거라도 하시면 좀 다행입니다. 그래서 별거, 이별수. 그래서 원래는 이 여자 부분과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42살 이 양띠인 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무조건 이혼하고 헤어진다기보다 일단 가정이 자꾸 배우자랑 자꾸 충돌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서로 불평, 불만, 자꾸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자꾸 트러블, 싸움, 다툼 이런 걸 조심하셔야 되면 원래 이 양띠인 분들은 가정을 잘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67세, 67년생, 54세 이분들은 원래 관운이 별로 좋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에 투자, 투기 이런 부분 조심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주식 이런 부분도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원래는 사업성, 신규 사업, 원래 신규 사업 조금 기다리세요. 신규 사업은 조금 원래 하반기쯤, 지금 다 돼가네요. 상반기보다 하반기쯤에 신규 사업 조금 생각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투자 이런 부분 조심하셔야 되고, 원래는 관운이 그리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54년생 이분들은 새로운 사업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렸다가 관망을 하죠. 관망, 주식 투자에 많이 나오죠. 관망하는 시기다. 그래서 지금은 관망을 하고 연말에 하반기쯤에 다시 그때 한번 신규 투자 사업, 이제 새로운 업 이런 부분 한번 신경 써보시기 바라고, 55년생, 55년생, 66세죠. 이분들은 원래 고민합니다. 고민, 이래 가볼까, 절로 가볼까, 어디로 가야 되노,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살다 보면 수많은 갈림길에 서죠. 여기로 이사 갈까, 절로 이사 갈까, 직장을 그만둘까, 계속 해야 되나, 옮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사람과 잘 된가, 잘 될까, 안 될까, 헤어져야 되나, 계속 만나야 되나. 우리는 사람이 살면서 수많은 갈림길에 섭니다. 그래서 원래 55년생, 66세 이분들은 원래는 변동문서가 들어옵니다. 변동문서. 변동문서라는 거는 변화할 수 있다. 즉 자리 이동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리 이동을 하는데 딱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좀 고민한다, 머리 아프다, 선택을 하기가 쉽지 않다. 어차피 내년 되면은 옮겨야 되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원래 고민하는데 지금 바로 섣불리 선택하지 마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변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래는 이제 양띠 운을 열어보는데, 양띠 운은 대체적으로 아주 하락하는 운은 아닙니다. 하지만 사람들과의 어떤 원망, 불평, 불만, 원진살 이런 부분만 조금 잘 조심한다면은 하반기부터는 운세가 상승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